네. 잠깐만, 나 이거 한번 가사만 맞나? 이거 진짜 오랜만에 불러봐서 이거는 좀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재빠르게 넘어갈게요. <laughs> 지운 줄 알았어 너의 기억들을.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한 밤 네 생각에 난 힘들곤 해. 그런 채 살았어. 늘 혼자였잖아. 한때는 널 구원이라 믿었었어. 멀어지기 전엔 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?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날 거울에 비춰 단장하곤 해. 아프진 않니? 많이 걱정돼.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. 기억해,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